차트 분석을 하기 앞서 우리가 지금 여기서 보시는 분들은 다들 선물 매매를 하고 있어. 나스닥 선물도 하고 있고 항셍 매매도 하고 있고 오일도 하고, 하고 있겠지. 근데 또 몰라. 오늘 제 방송을 처음 보거나, 그지? 아니면 과연 해외 선물을 한다는데 뭘까? 뭔지 모르겠다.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서 그냥 눈팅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 요걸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해요. 뭐냐면 왜 여러분들이 이 선물 매매를 해야 되느냐. 자, 현명한 투자자들은 왜 벌써 해외 선물에 집중할까? 지금 보면 돈 버는 투자자들은 다 해외 선물에 와 있어. 희한해, 그죠? 돈 냄새가 참 잘 맡아. 그 사람들이 어떻게 넘어왔냐? 주식에서 코인에서 어, 지금 해외 선물로 왔어. 이렇게 갈아타신 분들은 돈 많이 벌었을 거야. 근데 주식이 아직도 머물러 있는 사람은 어, 코로나 때 좋다가 그대로 지금 이 년째 때려 맞고 있는 상황이, 그죠? 코인도 어, 코로나 이후에 팍 재밌었다가 지금 아주 땅굴 파고 있죠. 그죠? 아주 골로 가고 있어. 지금은 돈 벌 구멍이 해, 해선밖에 없다. 그러니까 현명한 투자자들이 다 해선에 와 있는 거야. 그죠? 어, 여러분들이 그렇다면 왜 해외 선물을 해야 될까? 어, 제가 어, 국내 주식과 해외 선물에 대해서 비교를 좀 해봤어. 해외 선물의 장점은 뭘까? 단점은 뭘까를 제가 고민해봤는데, 국내 주식의 장점은 있어. 뭐냐면 중장기 투자가 가능하죠. 삼 년에서 오 년, 십 년 모아가는 매매, 적금 듣듯이 하면 쌀값 오르는 만큼 올라가겠지. 그리고 어, 두 번째는 그래도 그나마 많은 투자 상품 중에 채권 다음으로 레버리지가 적어요. 그죠? 리스크가 적다는 얘기야. 그리고 어, 세 번째는 배당 수익을 얻을 수 있다. 아닌데 어, 장점이라고 써놨는데 참 어, 애매해. 그죠? 중장기 투자라는 게 득이라면 득인데 독이라면 독이에요. 왜냐면 지금 삼성전자 이 년 들고 있는 사람들 봐봐. 반토막 났거든? 이 참 이게 야, 투, 중장기 투자가 가능하긴 한데 중장기 투자 돈 번다는 얘기는 안 했어. 그죠? 가능은 해. 그런 부분이고, 레버리지가 적은 거는 어, 뭐 메리트도 있겠지만 이게 우리가 투자한 이유는 어느 정도 high return high risk가 있어야 되잖아. 그죠? 왜 아무튼 그래. 배당 수익인데, 야, 우리가 어, 몇 억씩 몇십억씩 몇백억씩 하는 거 아니면 배당 받아봤자 뭐 돈 십만 원밖에 안 들어와. 그죠? 어쨌든 장점이긴 해, 이게. 그죠? 주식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. 아, 그리고 이 해외 선물의 장점은 뭐냐면 단일 종목이야. 나스닥이면 나스닥, 오일이면 오일, 항셍이면 항셍. 이게 단일 종목이야. 그래서 골치 아프게 막 종목을 찾을 필요도 없고 막 이것저것 찾을 필요도 없이 하나만 분석해서 파가지고 거기에 맞는 시그널을 만들어서 시그널로 매매를 하면 돼요. 아, 이게 굉장히 매력적이야. 해보면 주식보다 해외 선물이 더 쉽게 느껴져. 왜? 하나니까. 얘한테 맞는 시그널을 잘만 찾으면 돈이 돼. 이게 중요한 거예요.
그리고 이슈 방향성에 기반한 움직임이 나와요. 이 얘기는 뭐냐면 어, 여기 국내 주식의 단점이 있는데 국내 주식은 뭐예요? 시세 조정이 가능해. 즉 작전도 가능하고, 그죠? 어, 이슈는 악재지만 갑자기 막 우르르 돈이 몰려서 막 끌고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. 근데 선물은 그거에 비해서 작전도 할 수 없고 뭔가 큰 방향성을 가지고 움직이기 때문에 한 방향성만 잘 읽으면 돈이 돼. 그래도 쉽다는 얘기야, 그죠? 그리고 양방향 투자가 가능하죠. 주식은 뭐예요? 올라가야 돈을 벌잖아요. 빠지면 돈을 못 벌어. 뭐 대주거래, 뭐 공매도도 있겠지만 개인들이 하긴 굉장히 어렵죠. 근데 어, 선물은 뭐예요? 이미 양방향으로 돼 있어. 그래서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를 맞추면 돼. 어, 내려가도 돈을 벌 수 있고 올라가도 돈을 벌 수 있습니다. 근데 주식 올라가야 돈을 벌잖아요. 이게 달라. 해외 선물의 장점이 상당히 좋죠. 그죠? 그래서 이 장점을 보니까 주식의 단점을 보완하는 거야. 그죠? 종목이 너무 많아. 이천이백 개 종목을 다 찾아가지고 거기서 아 이게 차트가 좋아 보이는데 그 종목을 또 찾아가지고 그게 과거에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보면서 시그널을 만들어가지고 막 해야 되는데 하루에 그걸 할 수 있어요, 여러분들이? 하기 어려워. 시세 조정이 가능한 것도 어렵고, 그리고 가장 중요한 상장 폐지가 있어. 자구 일어났더니 거래 정지당하고 이 년 동안 묶여있는 거야. 그 거래 정리매매 내 돈 다 날아가는 거지. 야, 이거 상장 폐지 당하면 진짜 골치 아픕니다. 그죠? 그리고 어, 단방향 투자 올라가야만 되니까는 이게 공매도 때리기 시작하면 여기에 훅 간다니까. 그리고 장 끝나면 여섯 시에 딱 장 끝나잖아. 올빼미 공시 낸다. 그럼 어떻게 돼요? 뭐 할 수가 없어. 다음날 개팔하고 때려 맞는 거예요. 그죠? 이게 주식이 참 더럽다고. 그죠? 이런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해외 선물로는, 해외 선물은 상장 폐지가 없습니다. 그죠? 그 대신 뭐가 있냐면 어, 해외 선물의 단, 단점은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딱 두 개가 있는 것 같아요. 첫 번째, 레버리지가 커. 그리고 어, 만기가 있잖아요. 그죠? 아, 이 두 개가 어, 단점인데, 자, 요걸 생각해야 돼. 선물의 단점은 얼마든지 없앨 수 있는 거야. 레버리지가 커요. 그죠? 레버리지가 커가지고 어, 훅훅훅 나가 떨어진다고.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, 여러분들? 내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. 그죠? 이 단점을 어떻게 극복하면 됩니까? 여러분들이 욕심을 버리고 증거금을 맞추면 돼. 증거금률을 조절만 잘하면 이 레버리지가 여러분들께 굉장한 메리트로 다가옵니다. 이게 단점이 장점이 될 수가 있어. 이거는 그러면 우리가 극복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뭘로? 계약수 조절로. 그리고 두 번째 만기가 있어. 그죠? 선물 삼 개월마다 한 번씩 만기가 있잖아. 근데 요 단점을 어떻게 보완하느냐? 지금 여러분들이 쓰고 있는 mt4, 이거는 만기가 없어. 자, 만기가 단점인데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프로그램 만기가 없잖아. 어, 어? 그럼 단점이 다 날라갔네? 특히나 엠티포의 가장 큰 메리트는 뭐냐면 또 소수점 매매가 가능해. 영 점 영일까지 되잖아. 그죠? 그러면 내가 돈이 많이 없어. 돈이 많이 없어서 선물 매매를 하고 싶은데 한 계약씩 막 들어가면 와, 이 레버리지가 너무 커가지고 막 쿡쿡 나가 떨어져. 그럴 때 소수점 매매하면 되죠. 영 점 오 계약, 영 점 영일 계약까지 가능해. 그러면 어, 적은 돈으로도 레버리지를 확 낮춰서 매매를 할 수가 있잖아요. 그죠? 이런 단점은 어, 우리가 충분히 극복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렇다면 해외 선물은 어? 단점이 없네. 이제 뭐만 하면 돼요? 여러분들이 방향성만 잘 맞추면 돼요. 이래서 지금 우리가 뭘 해야 돼? 선물해야 된다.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? 아직도 고민하고 있는 분들은 어, 선물이라는 게 요런 단점이 있고 요런 장점이 있고 어, 국내 주식과는 좀 다르다라는 걸 판단하고 이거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생각을 한번 해봐요.